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황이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어떤 것 때문에 심각하다고 하시는 거죠?
그 얘기는 우리 그 김 대표한테 좀 얘기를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600만원 주고 산 중고차 그랜저. 그런데 사자마자 수리비가 300만원이 나왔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근데 여기서 더 황당한 건 정비소마다 말이 싹 다 다르다는 겁니다. A라는 카센터에서는요, 쇼바에 문제가 있다면서 280만원 견적을 요구했습니다. B라는 카센터에서는 아니다, 쇼바는 멀쩡하다, 그냥 하체 전체를 싹 다 갈아야 된다, 이러면서 300만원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피해자는 총 5군데 정비소를 돌았지만 견적도 진단도 말도 싹 다 달랐습니다. 이야, 이쯤 되면 진짜 문제가 차입니까? 아니면 사람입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왜 중고차가 무섭다는 말보다 카센터가 더 무섭다는 말이 나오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런 유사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주저 마시고 영상 하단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시운전 및 리프트 점검을 통해 철저하게 컨디션 좋은 차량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최대 1년에 2만 킬로까지 AS 보증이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우리 고객님이 이 차량을 언제쯤 구매하셨다고 하셨죠?
5월달쯤 구매.
5월달쯤에 구매하셨다고. 얼마 주고 사셨어요?
600만 원.
여기 어떤 차죠?
그랜저 HG 2.4 13년식.
일단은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중고차를 살 때 시운전을 꼭 해봐야 되거든요. 혹시 시운전 해보셨어요?
아니.
시운전도 안 해보시고 그냥 겉모습만 보고 구매하신 거네요, 결론은. 그죠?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더 큰 문제는 차에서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난다고 하셨어요. 요거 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앞쪽 조수석 쪽에서 처음에 찌걱찌걱 소리가 나더라고요.
하부 쪽에서.
네, 하부 쪽에서.
네.
그래갖고 동네 카센터를 한번 방문을 해봐야겠다 싶어가지고 집 앞에 있는 카센터를 방문.
네. 자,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그 카센터 5군데를 들렸다고 해요. 근데 여기서 기가 막힌 내용들이 나옵니다. A라는 이제 공업사죠, 카센터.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갔더니 쇼바를 다 갈아야 된다고.
잠깐만요. 하체에서 소리가 나는데 쇼바를 4개를 다 갈아야 된다고 했다고요? 한 군데도 아니고? 야, 참 답답하네. 자, 그러면 쇼바를 간다고 치자고요. 그러면은 한 짝당 얼마라고 하던가요?
한 짝에 70만 원이라고 했어요.
에?
70만 원.
70만 원이요?
공인비랑 다 해가지고 한 짝당 70만 원.
참 기가 막힌 게 하체에서 찌그덕 소리 난다고 그냥 무작정 쇼바를 갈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이게 맞는 내용인가요? 저는 여기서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 대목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이 근데 말씀하실 때 첫 번째에서는 쇼바 하나당 70만 원, 총 4짝해서 280만 원 들어간다고 했고, 두 번째 카센터에서는 쇼바 아니다, 이거는 부싱이다 하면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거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두 번째 카센터에 갔더니 부싱유 교체를 해야 된다고 300만 원 나왔어요.
얼마 나왔어요? 300만 원이요?
저는 너무너무 이게 내용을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이거 충격적이지 않나요? 제가 진짜 낯이 뜨겁습니다. 부끄럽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분명히 하체에 이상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한 공업사에서는 하체 소리가 난다고 엔진을 교환해야 된다고 했다면서요?
이렇게 핸들 잡는데 좀 떨리는 진동이 계속 느껴지고 떨리고 그러면은 이거는 약간 좀 무섭더라고요.
네.
그것도 똑같이 인지를 조금 찾아보고 간 공업사 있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차가 떨려서 왔다고 얘기를 했더니 그냥 음액제 열어보고 뭐 리프트도 안 끼워보고 그냥 이거 보링해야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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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부 점검도 안 하고요?
떨림을 잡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얼마가 나왔어요, 견적이?
거기서도 똑같이 앞에 300만 원이 나오더라고요.
아니, 뭔 말만 했다면 다 300이요. 어떻게 돼, 공업사들이. 자, 이런 식으로 정비소마다 말이 다 다르면 우리 앞에 계신 일반 소비자분들은 도대체 뭘 믿고 정비를 받아야 됩니까? 자, 그러면 우리 김 대표한테 정확하게 이거 증상을 한번 우리가 점검을 받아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금액이 얼마 정도 나올지 요거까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밑에 하부 쪽에 잡소리가 난다고 해요.
네.
근데 뭐 A라는 데서는 뭐 쇼바를 다 갈아야 된다 하면서 말도 안 되는 뭐 280만 얘기하고, 또 어떤 곳에서는 하체를 전체 싹 다 갈아야 된다 300만 원 얘기하고, 얘기를 또 듣다 보니까 또 어떤 곳에서는 엔진을 교환해야 돼. 자, 그러면 요 증상이 어떤지 우리 김 대표가 좀 자세하게 좀 봐주시죠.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일단 같이 시운전부터 한번 해보면서 어떤 소리인지 제가 인지를 해야 시운전하고 또 떠보고 시운전하고 떠보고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보셨죠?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리프트 떼보지도 않고 무조건 이상했다고 얘기를 했다는 거야. 이게 말이 되냐고.
안 떠보고요?
어?
네.
안 떠봤대. 그러니까 내가 열받는 거예요.
정비의 신들 듣기만 하면은 진단이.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도록 하시죠.
네, 소리가 어떨 때 나요?
네.
일단 그 하체 소리가 날 때는 방지턱 넘을 때는 무조건 찌걱찌걱 소리가 거의 난다고 보시면 되고, 조금 거치면 도로 주행할 때, 네, 요철 구간 같은 곳 지나갈 때도 좀 많이 나는 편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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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철 구간 지날 때. 네.
그리고 그 앉아있을 때 허벅지가 막 떨린다고 막 하시거든요.
네.
네.
지금 드라이브 넣었는데 진동이 오는데 이런 거는 우리 흔히 얘기하는 미미 진동.
그치, 미미지.
네, 좀 오래돼가지고 아마 지금 20만이 다 돼서 내려앉았을 거예요. 엔진 소리는 그냥 대충 들어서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는데.
여기까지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에어컨을 틀면은 증상 소리를 잘 못 듣는 거지?
에어컨을 틀면은 증상이 심해지는 차가 있고 좀 덜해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에어컨을 틀면 진동이 조금 더 심해지긴 해요, 기본적으로.
아, 에어컨부터 키면 안 된다는 얘기네.
이제 상황 따라서 틀리죠. 근데 뭐 지금 같은 케이스는 에어컨이랑은 상관이 없어요.
아, 왜냐면 다 더워서.
네.
<laughs> 아, 뭐야, 차 좋잖아.
네. <laughs> 실제로 주행하면서 저는 소리를 못 듣고 점검을 시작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어요.
아,
그리고서 이제 좀 차가 충분히 식은 다음에 이렇게 열받으면은 좀 어떤 부품이든 조금씩 팽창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부싱도 조금씩 팽창하면은 그 공간을 좀 꽉 채워요. 그럼 밀착되면서 소리가 좀 덜 날 수도 있어요.
아, 아,
제가 어떤 내용인지는 대충 이제 감은 왔으니까 제가 내일 오전에 또 시운전을 한번 해보고 이러면서 한번 찾아볼게요.
아, 네.
떠가지고 또 봐서 또 육안상으로 부싱 깨진 것도 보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렇죠. 자, 보시죠. 이렇게 시운전을 해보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리프트를 띄워서 하부를 이 육안으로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꼭 정비 받을 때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눈으로 이거 대충 보고 뭐 엔진 나갔어요, 쇼바 네 짝 다 나갔어요, 이게 말이 되냐 이거예요. 이게 전국에 계신 우리 카센터 정비하시는 분들 제발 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이게 맞는 건지 저도 너무 답답하고 궁금합니다.
이게 들으셨을 때 소리가 앞에서 나는 느낌인지 뒤에서 나는 느낌인지 혹시 구분되세요?
네, 뒤에서.
뒤에서 나는 것 같아요.
아니, 이렇게 들여다봐도 지금 알까 말까인데, 아 진짜 답답하네. 어떻게 눈으로 이걸 대충 껍데기만 보고 아냐 이거예요. 하부.
자,
여기 붙었어.
이게 rear arm이라는 건데 들리시죠?
Rear arm.
들리죠?
네, 이 소리입니다.
아, 맞네요. Rear arm.
이게 잘 깨져요 원래 쪽도. 이게 이걸 떠서 딱 근데 한번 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여기는 떨어져 있고 여기는 붙어 있죠.
아, 예. 예, 붙어 있어요.
이게 한쪽으로 쏠려요. 이거는요 뭐 별거 없고요.
네. 예.
일단은 이걸 rear arm 양쪽 갈고 시운전 해봐서 문제 없으면 쇼부에.
네, rear arm.
그러면 그 첫 번째 막 그런 갔을 때 막 쇼바를 다 갈아야 된다 했잖아요.
네.
쇼바는 아예 전혀 이상이 없어요.
지금 쇼바는 제가 보기엔 이상이 없어요. 쇼바가 그 고장나는 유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육안상으로 봤을 때 기름이 샌다든가 아니면은 이게 고착돼서 눌린 채로 붙는 경우가 있어요. 쇼바가 또각또각 소리를 낸다든가 쇼바 마운트 쪽에서 약간 찌그덕거린다든가 그런 소리도 날 수 있지만 우리 못 들었잖아요.
전혀 못 들었죠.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 김 대표님이 내일, 오늘 한번 요거 점검 한번 점검해 보시고 내일 또 한번 시운전 해봐 주시고 명확하게 또 잡은 다음에 그리고 얘기를 좀 나눠봐야 돼요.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오늘 요 차량을 어쩔 수 없이 맡기셔야 될 것 같기에 요거를 수리를 끝나고 내일 다시 한번 오셔서 마무리 하는 걸로 하시면 되니까요. 자, 그 다음날 오늘입니다. <laughs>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상황이 너무 심각한 것 같아요.
어, 어떤 것 때문에 심각하다고 하시는 거죠?
그 얘기는 우리 그 김 대표한테 좀 얘기를 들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심각하게 내용이 나올 줄은 진짜 상상도 못했는데. 일단 우리 김 대표한테 정확하게 한번 어떤 내용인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김 대표님한테 지금 rear arm을 교환했다고 했거든요. 요거 일단 먼저 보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뭐 어디죠, 거기가?
네, 여기요. Alignment 볼트랑 너트 그리고 arm 요거 다 교체했죠.
아, 요거 좀 가른 거 요거 딱 티가 나죠?
네.
저쪽도 rear arm 요거 여기서 지금 찌그덕찌그덕 소리가 났잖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부터 이제 본론을 들어가야죠.
네.
이게 좀 제가 고객님 지금 오시자마자 심각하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가지고.
네. <laughs>
지금 다른 곳에서 지금 막 견적만 해도 기본 300을 때렸단 말이에요.
네.
자, 우리 쪽에서 지금 얼마가 나왔죠?
31만 8천 원 나왔습니다. 부가세 포함해서.
31만 8천 원이요?
네. <laughs>
진짜
아니 90% 줄었어. 90%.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에? 이게 야, 나도 이 얘기 듣고 얼마나 벙 뜨든지. 그러니까 어이가 없어. 우리 고객님처럼 진짜 헛웃음 나, 헛웃음.
진짜 진짜 헛웃음이 나오네요, 진짜.
네.
그죠? 와, 진짜 기가 막히다. 자, 그러면 여기 어디 어디 교환이 됐고 어디가 수리가 들어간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은 rear arm 두 개는 확실히 부싱이 깨졌기 때문에 교체를 했고, 그렇다고 쉽게 쏙 나온 건 아니고 좀 애를 먹긴 했는데 그래도 예상한 것보다는 잘 나왔어요.
아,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게 갈았고, 그리고 엔진 쪽은 진동이 좀 있었잖아요.
아, 네네네.
그게 완전히 잡히진 않았어요. 봤는데 미미가 마운트가 좀 많이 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갈은 지 아주 오래된 부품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이걸 또 갈아도 딱히 좋아지진 않아요, 그 상태에서는.
네네.
일단 내려가지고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그래서 일단 throttle body에 때가 많이 껴 있어서 엔진 진동 자체가 좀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여서 그거 세척했고, 그 GDI 엔진 특성상 연소실에 때가 많이 껴요.
네. 네.
근데 연소실 때를 직접적으로 클리닝 하려면 엔진을 열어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하는 거는 좀 가성비가 맞지 않고, 지금 엔진이 특별히 부조하거나 뭐 진동이 너무 심하거나 이런 상태는 아니에요.
네. 아, 네.
그래서 이 정도는 진동은 감안하면서 타실 정도기 때문에 이렇게 타시고, 심하게 막 그런 상태는 아니시니까 너무 걱정하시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시운전까지 잘 끝났어요.
아, 네.
일단은 아무리 생각해도 어이없고 황당하고 진짜 이거를 어떻게 말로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 rear arm 부분도 다른 곳에서 만약에 이거를 수리하게 되면 일반 공업사에서 rear arm만 딱 봤을 때 이게 풀기 어렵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쉬워도 어렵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금액을 또 올릴 수도 있다는 거잖아요.
예,
만약에 그렇게 되면 금액이 얼마 올라가죠?
보통 저게 rear arm이 작업을 거의 못한다고 그냥 보내요. 이거 그냥 다른 데 가서 하시, 왜냐면 불 대는 거 자체를 좀 위험하게 생각하시고 현장 작업자들이 별로 안 하려고 그래요.
아, 그냥
그리고 위험하기도 하고 실제로, 왜냐면 막 불똥이 튀는데 이게 밑에다 대고 지지면 좀 튀어도 좀 여기 가려놓고 하면 되는데 이렇게 위로 해야 되다 보니까 위에 떠놓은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막 이게 불똥이 막 날리거든요.
아, 위험해서.
그러니까 작업자들한테도 좀 위험하기도 하고.
위험하고 귀찮고도 있네, 그러면.
예, 맞아요.
그죠?
그래서 보통 카센터들에서는 대체로 높은 확률로 안 하시려고 그래요. 저기 볼트가 잘 안 빠지면 아, 이거 안 되니까 이거는 1급 공업사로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라고 유도를 하든지 아니면 센터로.
그러면 비용이 더 따따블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보통 그렇게 해서 들어가면은 통상적으로는 뭐 한 50 전후 뭐 이렇게.
응. 50 전후. 와, 기가 막히다.
예, 왜냐면 그게 진짜 쉽지는 않아요.
그 우리 얼마 들어갔어요? 리어 엄마.
Rear arm만 지금 alignment 빼고 12만 원.
22만 원. 근데 오늘의 지금 핵심이 뭐냐면 우리는 딱 갈아야 되는 부분만 지금 갈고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팩트는 다른 곳에 가시면 이거 안 갈아도 되는데 갈려고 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맞아요. 네.
그 이유가 뭐야, 솔직히?
네. 뭐 매출이죠.
이거죠 뭐. 이거 매출 돈 더 올리려고 더 벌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일단은 우리가 총 비용이 지금 부가세까지 해서 31만 원에 떡을 쳤다, 마무리 쳤다 이거네요.
네. 네. 네.
그죠? 알겠습니다. 제가 우리 김 대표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다음부터는 더 많이 받아. <laughs> 자, 고객님, 솔직히 이 정도면 사기 아니에요.
<laughs>
다른 곳에 가면은 막 말도 안 되게 뭐 하체를 뭐 싹 다 갈아야 된다, 아니면은 뭐 엔진을 보링해야 된다 이러면서 300만 원씩 뜯어가려고 했어요. 이 정도면 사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진짜 이거는 사기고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봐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 보셔도 너무나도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건 몰상식한 거예요. 이거 바로 잡아야 됩니다. 이거 솔직히. 자, 우리 고객님이 요번 일을 조금 된통 당하셨잖아요.
네.
겪었잖아요. 이 정비소에 대한 신뢰가 어떻게 바뀌셨는지.
사실 이렇게만 해주는 정비소가 있다 그러면 진짜 몇 번이고 방문해서 차량 수리할 의향이 진짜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제가 이 공업사를 차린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 고객님처럼 피해보시는 분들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걸 차린 거예요. 지금 연실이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자, 같은 상황을 우리 고객님처럼 겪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그 유튜브에 공고 올라온 그 글을 봤을 때 사실 저는 이 셀카에서 중고차를 구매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진짜 타업체에서 차량을 구매했었기 때문에 조금 신청하기가 조금 제 자신이 조금 뻔뻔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사실 신청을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한번 신청해보자라고 해서 신청을 해봤는데요. 셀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도 이런 상황을 겪으신 분들 꼭 대표님한테 문의드려서 이 안 좋은 상황 조금 좋게 흘러가게끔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정말 마음고생 많으셨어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보셨죠? 뭐 차뿐만 아니고 정비도요. 저희 여기 아프니까 와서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처럼요, 그냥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 주십시오. 제가 다른 곳에 구매하셨어도 제가 지금 잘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저는요, 우리 고객님 바쁘시니까 빨리 보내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
아, 예, 대표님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laughs> 자, 보셨죠? 중고차가 무서운 게 아닙니다. 정보를 숨기고 책임지지 않는 사람이 더 무서운 겁니다. 이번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도 정비소 견적을 듣고 아, 내가 뭘 잘못한 건가 싶었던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하지 마세요. 차량보다 사람을, 말보다 증거를 믿으세요. 우리는 앞으로도 이런 현실을 더 많이 다루고 소비자들이 덜 손해보게 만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피해자를 위한 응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